야, 구영회 선수가 IR에 들어갔습니다. 오른쪽 힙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이 부상을 견디면서 계속 뛰었었는데 이번에도 제가 직관으로 가서 봤던 경기에서 구영회 선수가 마지막에 킥 미스를 하고 사이드라인 쪽으로 달려서 돌아가는데 되게 불안해 보였어요. 이 몸이 안 좋다라는 걸 저도 좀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이 구영회 선수 큰일 난 거 아닌가 싶었습니다. 근데 이게 부상 때문에 이런 거면은 솔직히 애틀란타에서도 좀 봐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제발 좀 성적 때문에 구영회 선수를 내치지는 않았으면은. 뭐 이번 시즌은 끝났습니다. 이제 IR 들어간 거면 남은 경기가 3경기밖에 없기 때문에 구영회 선수는 사실상 정규 시즌 끝이고, 애틀랜타가 만약에 플레이오프까지 들어간다면은 구영회 선수가 복귀를 해서 플레이오프를 뛸 수도 있겠죠. 근데 아무래도 그거는 안 될 것 같고 내년을 기약해야 되는 현재 상태인데 구영회 선수가 좀 제대로 회복도 하고 내년에는 조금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길 기대를 하고 응원을 하겠습니다. 마이클 페닉스 주니어 선수가 선발로 나옵니다, 여러분. 커크 커즌스 선수가 벤치를 당했고 커크 커즌스가 요즘 굉장히 자신감을 많이 잃었다라는 모습이 정말 잘 보이고 있고, 마이클 페닉스 주니어 선수를 솔직히 저희가 프리시즌에도 잘 볼 기회가 없었어요. 애틀랜타 팰컨스가 뭐 페닉스를 좀 일부러 숨기고 있었던 건지 이제 남은 3경기 동안에는 저희가 그래도 페닉스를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번 경기 애틀랜타가 맞붙는 이 상대가 뉴욕 자이언츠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웜업으로 뛸 만한 가장 좋은 경기이지 않나. 루키에게는 어쨌든 최적의 그런 첫 경기이지 않나 싶어가지고 이번에 좀 좋은 활약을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스턴 대 캔자스시티. 이 경기가 토요일에 있는 경기죠. 미국에서 토요일이니까 저희한테는 꼭두 새벽에 일어나서 봐야 되는 경기입니다. 캔자스시티는 앞으로의 스케줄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휴스턴, 피츠버그, 덴버. 근데 버팔로는 제가 왜 버팔로를 넣었냐면 캔자스시티를 그나마 AFC에서 따라잡을 수 있는 팀이 버팔로밖에 없습니다. 이 1번 시드. 캔자스시티는 앞으로 상대해야 되는 팀들이 휴스턴, 피츠버그 그리고 덴버이고, 버팔로는 뉴잉글랜드, 뉴욕 제츠 그리고 <laughs> 뉴잉글랜드입니다. 버팔로는 나머지 3경기 중에 2경기가 뉴잉글랜드예요. 그래서 좀 무난하게 14승 3패까지 갈 수 있을 것 같고, 캔자스시티는 현재 13승 1패인데 여기서 2경기를 지게 되면 버팔로에게 한번 졌기 때문에 맞대결에서 밀려가지고 2시드까지 내려갈 수 있단 말이죠. 캔자스시티는 이 경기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홈스가 뛸 수 있을 것인가? 발목 부상이 있었죠. 이 전 경기에서. 본인이 뭐 직접 2년 전 잭슨빌을 상대로 겪었던 부상보다는 그 플레이오프 경기였죠. 낫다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 경기를 마홈스가 그래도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캔자스시티에게 이번 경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휴스턴의 수비가 너무 막강합니다. 패스 러쉬가 드니엘 헌터 선수 sack 12개, 앤더슨 주니어 선수 10.5개. 근데 캔자스시티는 뭐 조 튜니가 레프트 가드 있다가 뭐 레프트 태클 가고, 레프트 태클 자리에 원래 있어야 되는 DJ 험프리스 선수는 지금 또 부상으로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고요. 거기에 완예 모리스나 수아마타이아를 또 넣기에는 아직도 불안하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O-line을 더 강하게 만들 수 있을지 이게 가장 큰 문제죠.
가장 큰 숙제. 특히 패트릭 마홈스 선수가 발목 부상을 당하고 뛰면 포켓 안에서의 움직임이 많이 제한적이게 되겠죠. 휴스턴의 저 pass rush를 상대로 플레이를 연장시키는 플레이를 많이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 공을 빨리 던져야 돼요. 근데 또 그 뒤에 스팅리라는 괴물, 레시터라는 선수도 있고 이 선수비도 굉장히 막강합니다, 휴스턴이. 그래가지고 마홈스가 출전을 하든 이 카슨 웬츠가 출전을 하던 뭐 어느 쿼터백이 들어와서 뛰던 간에 공격적으로 어려운 경기가 될 것 같고 상당히 수비적으로 경기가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왜냐면 반대로 얘기해도 휴스턴 공격이 휴스턴 O-line이 캔자스시티의 수비 라인을 버틸 수 있을 것인가, 그것도 솔직히 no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는 굉장히 수비적으로 갈 것 같고 양팀 모두 23점 이상 득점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한 21대 20 정도일 것 같은데 여기서 저는 마홈스가 또 부상도 당했고 잘 움직이지도 못하니까 휴스턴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휴스턴 솔직히 요즘 안 좋거든요. 분위기 안 좋은 거 알고 있고 수비가 너무 막강해가지고 한번 걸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Upset bid를 하나 한다면 휴스턴으로 한번 가보는 게, 아, 근데 또 one score 경기는 캔자스시티인데 그래도 저는 제 직감을 믿겠습니다. <laughs> 얼마나 믿어도 되는 직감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다음 나오는 경기가 바로 이 피츠버그 대 볼티모어 경기죠. 이 경기는 그러면 위에 경기가 3시에 진행이 되니까 이 경기는 6시 반 경기가 되겠네요. 피츠버그 대 볼티모어 경기, 최근 9번의 매치업 중 8경기를 피츠버그가 이겼습니다. 디비전 라이벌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트렌드에 대해서 예민할 필요가 조금 있습니다. 다른 팀들의 매치업 같은 경우에는 최근 9번의 매치업이라고 했을 때 15년, 막 20년간 9번 만나가지고 8경기를 한 팀이 이겼다. 사실상 의미가 없는 스탯이죠. 왜냐면 선수들도 많이 바뀌었고 감독들도 여러 번 바뀌었을 테고. 근데 피츠버그 대 볼티모어 매치업은 감독들도 이 9번의 매치업이 똑같았고 라마 잭슨이 안 뛴 경기들도 많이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피츠버그가 많이 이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피츠버그만 만나면 작아지는 라마 잭슨. 라마 잭슨 선수가 5번의 선발 출전을 피츠버그 상대로 했는데 1승 4패, 득점이 평균 19점, passer rating이 66.2이고 이번 시즌에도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다른 경기들 다 합치면은 passer rating이 140이 넘는데 피츠버그 경기에서만 50대였습니다. Passer rating이 라마 잭슨. 그래서 피츠버그만 만나면 괜히 또 작아지는 라마 잭슨. 근데 커리어 중 15주차 이후 경기에서 전승이에요. 라마 잭슨은 12월에 강해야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있고 12월 football이 정말 중요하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라마 잭슨 선수는 그걸 정말 잘 이행해주는 선수이고 12월에 성적이 굉장히 좋은 선수지만 또 피츠버그만 만나면 작아지니까 어떤 트렌드가 좀 꺾일지. 자, 데릭 헨리의 생산성이 많이 줄기는 했지만 최근 들어서 그래도 라마 잭슨 선수와 데릭 헨리 선수의 rushing을 같이 봤을 때 경기당 두 선수 합쳐서 158.3 rushing yard를 기록하고 있고요. 조지 피킨스 없이 지금 피츠버그가 또 부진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부진을 하고 있죠. 까마귀는 고철을 만나면 치킨스가 됩니다. 조지 피킨스 있고 없고도 크고 TJ 왓이 있고 없고도 굉장히 커서 이 경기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솔직히 저도 자신감 있게 뭔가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피츠버그가 최근 9번의 매치업 중 8경기를 이겼는데 이 경기에 TJ 왓이 나오더라도 만약에 100%가 아니고 조지 피킨스 선수도 안 나온다고 하면 저는 볼티모어로 갈 것 같거든요. 피츠버그 볼티모어는 그리고 국밥 저득점 경기입니다. 무조건. 이번에도 진흙탕 싸움이 되겠죠? 한 20대 23. 볼티모어가 결국에는 피츠버그를 상대로 이기는, 피킨스도 없고 TJ 왓이 100%가 아니라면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빅매치가 바로 이 NFC 동부지구 매치업 필라델피아 대 워싱턴입니다. 필라델피아가 이기면 바로 디비전 우승이고요. 현재 10연승 중인 필라델피아. 워싱턴을 상대로 최근 7경기에서 6번 승리. 이것만 이기면 나머지 경기들은 댈러스 그리고 뉴욕 자이언츠를 상대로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충분히 1시드까지 필라델피아가 올라갈 수 있는 나머지 스케줄입니다. 워싱턴은 현재까지 5할 넘는 상대 무승입니다. 무승 4패. 홈에서 강한 워싱턴 공격력, 하지만 솔직히 압도적인 필라델피아 수비력. 저는 수비가 더 신기해요. 공격이 날아다닐 수 있는 이유는 수비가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이죠. 7.2 공동 1위, 17.6점, 플레이당 허용 야드가 4.7야드 1위, 토탈 허용 야드 275.6야드 1위, 허용 패싱 야드 173.4야드 1위, 그냥 다 1위입니다. 워싱턴이 홈에서 아무리 공격력이 좋다고 해도 필라델피아 수비를 상대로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나마 지금 워싱턴의 레티모어 선수가 뉴올리언스 세인츠에서 이제 넘어와가지고 계속 햄스트링 부상 때문에 안 뛰고 있었는데 지난주에 좀 뛰었죠? 그쪽으로 타겟이 단 한 번도 안 갔습니다. 그래서 레티모어 선수를 많이 볼 수는 없었는데 하필이면 또 뉴올리언스 상대였네, 생각해보니까. 근데 이번에는 AJ 브라운이나 드몬테 스미스를 상대로 레티모어 선수가 어떻게 활약을 해줄지 굉장히 궁금하고, 필라델피아가 이기겠죠. 왜냐면 제이든 데니얼스의 기도 좀 꺾어놔야 돼요. 확실하게. 이번 시즌 루키 쿼터백 분위기 좋은 거 알아. 너 잘하는 거 아는데 디비전 내에서는 쉽지 않을 거야 라는 걸 또 보여주려고 악을 쓰고 필라델피아가 워싱턴을 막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예상 스코어 저는 필라델피아 26대 워싱턴 17 가겠습니다. 꽤 큰 격차, 9점 차. 미네소타 대 시애틀 경기. 이 경기는 좀 빅매치이긴 합니다. 뉴욕 제츠 출신들의 대결. 이거는 쿼터백들 얘기하는 거죠. 미네소타의 샘 다놀드 선수는 1라운드 픽이었고 지노 스미스 선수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뉴욕 제츠의 2라운드 픽이었습니다. 미네소타는 나머지 경기들 다 이기면 1시드도 충분히 가능한 상태이고, 미네소타는 밸런스가 저는 너무 무서워요. 쿼터백 플레이도 샘 다놀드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 저스틴 제퍼슨 넘버원 리시버도 있고, 넘버 2 리시버도 솔직히 굉장히 좋죠. 조던 에디슨. 타이트 엔드 포지션도 탄탄하고 TJ 호킨슨. rushing은 에런 존스가 뭐 리그 top tier까지는 아니지만 현재 rushing yard가 9위인가 그럴 겁니다. 근데 에런 존스 선수가 오기 전에는 미네소타의 rushing attack이 거의 존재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만큼 존스가 끌고 와 주는 것만으로도 미네소타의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수비까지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 팀 밸런스가 저는 리그 최상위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노 스미스 선수가 안 뛰면 만약에 샘 하웰로는 미네소타 절대 못 이기죠. 지노 스미스가 만약에 뛰어도 이거는 힘든데, 또 시애틀이 그린베이한테 sack을 7개를 내줬나? 미네소타의 pass rush, blitz package 이게 훨씬 그린베이보다 더 파악하기 힘들고 더 강력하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애틀이 이기기는 쉽지 않지 않을까. 솔직히 시애틀이 home field advantage가 거의 없더라고요. 뭐 Go Pack Go chant도 들리고 예전만큼의 그 12번째 선수 느낌이 잘 안 듭니다. 예상 스코어는 33대 20 으로 보겠습니다. Sunday Night Football 경기 템파베이 대 댈러스. 저희 그 같이 여행 갔던 분들 중에 대원님이라고 계셨는데 굉장히 언변에 재치가 뛰어나신 분이었는데 어쨌든 <laughs> 베이커 메이필드가 테무 조시 앨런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맞는 것 같아요. 조시 앨런 선수보다 피지컬은 안 되지만 그 정도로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고 뛰는 것도 이번 시즌 들어와서 더 훨씬 많이 뛰기 시작했고 굉장히 성공률도 좋습니다. 쿼터백 자리에서 scrambling rush하면서 공 던지는 것도 괜찮지만 아예 나와가지고 뛰는 것도 베이커 메이필드가 잘해주고 있어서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되는데, 근데 또 프라임 타임에서 성적이 많이 안 좋더라고요. 지난 8경기를 모두 진 메이필드, 그리고 템파베이 와서는 5전 전패입니다. 공격력은 꾸준히 그래도 템파베이가 좋은 편이긴 합니다. 밸런스도 좋아요. 밸런스가 원래는 없었잖아요. 템파베이가 rushing이 없었는데 톰 브레이디 있을 때까지만 해도, 작년까지만 해도요. 근데 이번 시즌에는 버키 어빙이 들어오면서 완전 밸런스가 좋아졌고 득점은 28.8점으로 디트로이트, 버팔로, 볼티모어 다음에 템파베이입니다. 토드 보울스는 블리츠를, 아니 차저스 상대로 경기하는 거 봤을 때는 저는 직관하고 있었을 때는 잘 몰랐거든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어우, 토드 보울스가 블리츠를 진짜 시도 때도 없이 하더라고요. 근데 차저스는 그 블리츠를 상대로 아무것도 못 막더라고요. 정말 얄짤없이 그냥 블리츠를 퍼붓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댈러스는 왜 자꾸 이기는 건지 모르겠네요. 최근 4경기 중에 3승이고 쿠퍼러시는 선발 쿼터백으로서 이제 커리어 8승 4패입니다. 근데 계속 이기면 이게 진짜 이도저도 아닌 시즌이 되고, 이렇게 이기다가 갑자기 또 제리 존스가 메카시 이렇게 잘해준다고? 너 그러면은 내년도 해줘. 갑자기 연장계약 밟아버리면 댈러스 팬분들은 좀 기분이 안 좋으시겠죠? 특히 리코 다우들 선수가 성적이 최근에 너무 좋습니다. 3주 연속 100야드 이상 rushing yard 기록하고 있고, 이거는 아마 뭐 덱 프레스콧 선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rushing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만약에 덱 프레스콧 선수의 부상이 없었다면 다우들 선수의 이런 성적도 아마 나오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댈러스 수비 쪽에도 너무 안타까운 부상들이 많아요. 오버시온 선수 부상당한 것도 너무 안타까웠고, 트레본 딕스 선수도 또 아웃이죠 이제. 그래서 댈러스가 이 경기를 이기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템파베이도 공격력이 막강하기 때문에 한 34대 23, 23도 마지막에 garbage time 스코어로 23까지 올리는 그 정도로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올리언스 대 그린베이. 그린베이는 이 경기 이기면 플레이오프 진출 확정이고요. 조던 러브 선수는 최근 4경기에서 interception이 없습니다. 그리고 매경기 30점 이상 득점까지 기록을 하고 있는 그린베이. 맷 라플루어 감독은 12월 이후 경기들에서 현재까지의 헤드코치로서 23승 5패이고 134.4 rushing yard를 허용하는 뉴올리언스를 상대로 조시 제이콥스의 빅 게임이 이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이콥스 선수가 시즌 초반에는 터치다운이 많이 없었다가 최근에 정말 터치다운을 많이 기록을 하고 있고, 그 뜻은 뭐냐? 확실히 맷 라플루어 감독이 제이콥스를 더 믿고 있다. 더 신뢰를 주고 있고, 조던 러브에 대한 신뢰는 조금 이제 뒤로 뺐는데 이렇게 밸런스를 좀 맞춰가면서 지금은 균형이 잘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조던 러브 선수가 interception을 지금 안 하고 있는 건 좋은데 플레이오프 때도 제발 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자신있게 외쳐드리겠습니다. 33대 15 패커스 승. 자, 33대 15 패커스 승. 자, 이렇게 16주차 프리뷰도 마쳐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뭐 이런 오글거리는 멘트까지 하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비바!